안녕하세요. 보초 modeler 딸깍입니다. 오늘 딸깍 만들 것은 LED 전광판인데요. 이런 식으로 특정 모양으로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 기본으로 생성된 object들은 지워주고 시작해볼게요. 먼저 plane을 생성해서 X축으로 90도 돌려줄게요. 가로로 크기를 줄여 길쭉한 LED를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F2를 눌러 이름을 LED라고 붙일게요. Shift D로 한 개 복사하겠습니다. 복사한 plane은 LEDH라고 해서 최종적으로 숨겨줄 거예요. 숨기기 전에 Ctrl R로 반을 나눠주고 우클릭 후 Subdivide를 80번 해주겠습니다. 면이 많이 나눠질수록 LED의 픽셀 수가 늘어나게 됩니다. 그럼 새로운 plane을 생성해서 픽셀을 만들어 볼까요? 회전시켜주고 크기를 줄여줄게요. 이 정도로 작게 한 다음 P로 분리해줄게요. 그리고 F2를 눌러 이름을 픽셀이라고 설정할게요. LED hide는 보일 필요가 없어서 눈이랑 render 다 꺼줄게요. 자, 이제 그냥 LED plane을 선택 후 geometry 노드로 갑니다. 여기서 New를 클릭해 새로운 노드를 만들어 볼게요. 기존 input 정보는 필요 없어서 컨트롤 우클릭으로 잘라줄게요. 그리고 LED H를 가지고 올 건데 이걸 클릭해버리면 노드가 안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기존 LED 클릭 후 여기 압정 표시를 누르면 어떤 object를 선택해도 이 노드 창이 고정돼요. 자, 그럼 이 상태에서 LED H를 끌고 올게요. 여기서 geometry를 아웃풋에 연결해주면 보이죠? 이제 픽셀도 가지고 올게요. 이 픽셀이 RGB 총 3개가 있어야 되니 mesh circle 노드를 넣어줄게요. 여기서 vertex를 3개로 하면 RGB 3개가 들어갈 수 있어요. 그리고 transform geometry 노드를 넣어주세요. mesh circle과 transform geometry 노드를 연결해주면 이렇게 나오는데요. 세모 크기가 커서 스케일을 줄여주겠습니다. XYZ 전체 드래그 후 0.005로 줄여줄게요. 이렇게 줄어들었고 이제 Instance on Point 노드를 넣을게요. 이건 원하는 object를 포인트에 넣어주는 노드인데요. Transform Geometry를 포인트에 연결해주고 아까 픽셀을 instance에 연결해주면 각 점에 픽셀들이 들어갔죠? 간격이 좀 넓은 것 같아서 스케일을 0.004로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 픽셀을 저희가 만든 전광판에 넣어야 되니 전광판도 Instance on Point를 연결 후 여기 instance를 연결해주면 안 보이는데 여기 viewer node 눈이 켜져 있어서 그래요. 그냥 없앨게요. 그럼 저희가 아까 나눈 면에 픽셀들이 다 들어갔어요. 이제 Capture Attribute 노드를 넣어줄 건데요. 이건 Attribute, 즉 속성을 캡처해서 사용하는 노드예요. Instance on Point 사이에 Capture Attribute 노드를 넣어줄게요. 그러면 이 노드는 연결되기 전 여기까지의 속성을 캡처해서 지니고 있습니다. 여기서 index 노드를 넣어 연결해준 후 이 속성을 그룹 아웃풋에 연결해줄게요. 이 index는 뭐냐? 각 요소들의 번호예요. 쉽게 보여드리기 위해 그리드를 만들어 볼게요. 이 그리드는 지금 0부터 8까지 총 9개의 점을 가지고 있죠. 여기에 index 노드를 연결하고 속성값을 보이게 해주면 이렇게 각 점마다 번호가 매겨진 걸 알 수 있어요. 이 그리드는 이렇게 인덱스 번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저희는 픽셀에 인덱스 번호를 넣어줬으니 여기에 속성 이름을 붙여줄게요. 알기 쉽게 그냥 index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해야 될 게 이 LED에 UV도 unwrap 해줘야지 이미지를 넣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UV unwrap 노드를 넣고 Capture Attribute 노드도 넣어줄게요. 여기에 LEDH의 geometry와 UV 값을 연결해준 후 아웃풋에 빼줄게요. 그리고 속성 이름을 그냥 UV라고 해둘게요.
마지막으로 픽셀이 이렇게 많다면 컴퓨터가 과부하가 오겠죠? 그래서 Realize Instance 노드를 넣어 instance가 보이는 상태 그대로 단일 mesh 데이터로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최적화를 해주면 geometry 노드는 끝입니다. 캡처 딸깍 최종 노드입니다. 이제 픽셀에 material만 넣어주면 돼요. 픽셀 클릭 후 Shading 탭으로 이동할게요. New Material을 생성하고 기존 Principled BSDF는 삭제해줄게요. 그리고 Emission 노드를 넣어서 빛나게 합니다. 이제 원하는 이미지를 넣어줘야겠죠? Image Texture 노드를 넣고 컬러 값을 Emission 노드 컬러에 연결해줄게요. 저는 영상으로 넣어보겠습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불러와질 텐데요. 여기를 확대해보면 픽셀 하나하나에 들어가 있어서 당황스러워요. 걱정 마세요. 제가 다 알려드릴게요. 우선 Image Texture 노드 값을 만져볼게요. 원하는 프레임 길이 설정 후 시작 프레임도 설정해줍니다. 이제 영상이 계속 반복되길 원한다면 밑에 사이클을 체크해주세요. 그리고 Auto Refresh를 켜줘서 프레임마다 한 장씩 이미지가 바뀌게 해줍니다. 자, 이제 Attribute 노드를 넣어 저희가 아까 UV라고 이름 붙여놓은 걸 입력할게요. 그리고 벡터 값을 이미지 노드 벡터에 연결하면 짠! 나왔습니다. 근데 돌아가 있으니 Mapping 노드를 넣어 Z축으로 180도 돌릴게요. 그리고 X축을 조정해서 인물이 가운데 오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저는 영상 아랫부분이 잘려 있어서 크기를 살짝 키워줄게요. 스케일을 0.9로 했습니다. 이건 각자 이미지에 따라 다를 거라서 미세하게 틀어진 부분은 직접 조정해주세요. 이제 픽셀들에 RGB, red, green, blue 색상을 넣어줄 거예요. Attribute 노드를 Shift D로 복사해서 name을 아까 붙여준 index로 합니다. 그리고 color ramp를 넣어줄게요. 그리고 플러스를 눌러 색상 바를 3개로 해줄게요. Control Shift 노드 클릭을 하면 현재 노드가 어떻게 나오는지 확인 가능합니다. 각각 red, green, blue로 설정해줄게요. Constant로 바꿔서 단색으로 표현해줄게요. Attribute 노드의 pack 값을 color ramp pack에 연결해주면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요. 아, Geometry 노드에서 설정을 잘못한 게 있네요. 여기 Capture Attribute 노드 설정을 포인트가 아닌 instance로 해주세요. 저희는 instance 설정을 하고 있으니까요. 자, 그리고 Shading 탭으로 돌아와 보면 픽셀의 색상이 각각 잘 들어가 있어요. 여기에 Math 노드를 넣어 Divide 나누기 3을 해주세요. 그리고 색상바를 조정해주면 RGB가 다 표현됐습니다. 그럼 이 이미지에 RGB 픽셀을 섞어주기 위해 Mix Color 노드를 넣어줄게요. 그리고 Multiply로 혼합할게요. Pack을 1로 해준 후 A와 B에 각각 연결해주세요. 이제 zoom out 해보면 이런 식으로 LED가 잘 들어갔습니다. Emission 수치를 올리면 더 밝게 빛납니다. 근데 가까이서 보면 픽셀이 좀 모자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LED H를 선택해서 한 번 더 subdivide를 했습니다. 그러면 엄청 나눠진 거라 컴퓨터가 힘들 거예요. 그리고 여기 색상이 이상한 건 나눠진 면에 비해 픽셀이 커서 그런 건데요. 그래서 크기를 줄이고 Geometry 노드에서 간격도 줄일게요.
그러면 더 선명한 LED 전광판이 완성됐습니다. 애초에 subdivide를 80이 아니라 120 정도로 하면 괜찮지 않았을까 싶네요. Subdivide는 object 크기에 따라 다르게 해주시면 돼요. 하지만 많이 나눠질수록 선명하게 보인다는 거 기억해주세요. 재생하면 영상이 잘 나옵니다. 화면상에 이렇게 보이는 건 material view이기도 하고 제가 픽셀을 너무 늘려서 컴퓨터가 힘들어서 그래요. render하면 괜찮다는 거. 아무튼 고생하셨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